Handpiece가 좀 가벼워지고, 그리고 눌렀을 때 조금 빨리 나가고, 진동도 저는 정말 줄었다고 느끼고 좀 가볍고 경쾌하다, 경쾌하다 이게 좀 맞는 표현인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살이 많은 사람은 적합하고 뭐 마르신 분들은 하면 안 되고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리뉴앤영 대표원장 이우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 말씀해 주실 건가요?
어, 오늘은 신형 울쎄라피 프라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최근에 이제 울쎄라 구형 울쎄라에서 신형 울쎄라가 이제 출시되었거든요. 정식 이름은 울쎄라피 프라임입니다. 울쎄라, 테라피 더해서 이제 울쎄라피고요. 뒤에 이제 프라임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울쎄라는 다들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고강도 집속 초음파라는 걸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장비예요. 그러니까 초음파로 리프팅을 하는 장비다, 보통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이제 고강도 집속 초음파라는 건 그러니까 돋보기로 햇빛 에너지를 모아서 색종이를 태웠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초음파 에너지를 한 피부 아래의 특정 깊이에 맺히게 만들어 놓은 장비입니다. 그럼 거기서 이제 열 에너지로 전환이 되면서 이제 조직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약간 화상, 가역적인 화상 데미지를 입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흐물흐물한 생고기를 후라이팬에 구울 때 열 에너지가 가해지면 그 조직이 수축되면서 좀 단단해지잖아요. 여름 고점들을 이제 피부 아래에 이렇게 많이 만들어줘서 수축을 하는 즉각적인 효과, 그리고 이제 그 열 데미지를 입은 부분들이 나중에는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회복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리프팅을 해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양한 깊이를 자극을 한다고요, 제가?
초점이 맺히는 깊이가 정해져 있는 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 점 오 밀리미터 팁, 뭐 삼 점 영 밀리미터 팁, 일 점 오 밀리미터 팁, 각각의 transducer라는 팁이 있습니다.
그럼 음. 똑같은 팁을 사용해도 살찌신 분이랑 마르신 분이랑 들어가는 깊이가 다르겠네요.
사람마다 이제 지방층의 두께가 다를 수 있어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지방층이 두꺼운 사람은 사 점 오 밀리미터 transducer를 얼굴에 갖다 대도 이게 실제로 이제 근막이 아니라 지방에 조사될 수도 있는 거고요. 지방층이 얇은 사람은 오히려 이제 더 깊이 조사, 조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같은 사 점 오 밀리미터 transducer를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시술자가 이 스크린을 보면서 어, 내가 이걸 좀 더 세게 누르거나 약하게 누르거나 아니면 뭐 팁을 바꾸거나 시술자의 의도대로 특정 부위에 이제 에너지가 잘 조사될 수 있도록 조절을 하는데 용이한 거예요. 실제로 이제 초음파를 통해서 내부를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게 울쎄라의 장점이기 때문에 일반 블라인드로 이제 시술하는 다른 장비에 비해서는 확실한 장점이 있죠. 네, 그게 울쎄라의 장점입니다.
그럼 신형 울쎄라는 뭐가 더 좋아졌나요?
뭐 사실 큰 변화는 없어요. 이제 생긴 게 좀 멋있어졌고요. 기계 장치가 좀 커졌어요. 초음파 스크린이 좀 더 커지고 해상도가 좀 높아지고 노이즈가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내부에 있는 구조물들을 조금 더 원활히 관찰할 수 있게 되었고, 구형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 초음파로 관찰할 수 있는 그 깊이가 최대 사 점 오 밀리미터였는데 지금 이제 팔 밀리미터까지 좀 더 깊어졌어요. 가장 깊은 곳을 자극할 수 있는 transducer는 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팔 밀리미터가 관측되든 사 점 오 밀리미터가 관측되든 울쎄라로 자극할 수 있는 깊이는 사 점 오 밀리미터가 최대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제 팔 밀리미터까지 보여주는 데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구조물들을 좀 더 정확히 관찰을 함으로 해서 시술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뭐 지방층을 공략해야겠다, 아니면 여기는 정말 근막을 정확히 공략해야겠다, 이런 판단을 내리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듣기로는 속도도 좀 빨라졌다고.
아, 네, 맞아요. 시술 속도가 좀 빨라졌는데 이 시술 속도라는 게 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울쎄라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띠디디디디디 하면서 이렇게 여름 고점을 만들기 위한 초음파가 조사가 되거든요. 근데 그 디디디디디 하는 그 속도가 띠디디 띠디디 이렇게 빨라진 게 아니에요. 그 속도는 똑같아요. 시술자가 handpiece의 버튼을 눌렀을 때 실제로 환자분, 고객분 얼굴에 초음파가 조사되는 delay 시간이 아주 짧아졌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시술을 할 거잖아요. 근데 화면을 보면서 내가 좀 더 깊게 넣어야겠다고 해서 이제 힘을 주고 있는데 이게 눌렀을 때 조사 시간이 느려지면 이게 사실 그, 그 부위를 정확히 딱 유지하고 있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팔이 좀 떨릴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면. 근데 이제 누르자마자 바로 조사된다라는 건 조금 더 이제 시술자가 스크린을 보면서 시술을 할 때 그 정밀도를 좀 높이는 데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시간의 단축 자체가 그렇게 의미 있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뭐 아주 뭐 반토막이 나거나 뭐 그런 정도 느낌이 아니거든요. 환자분이 체감하는 시술 속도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보통 도포크림을 바르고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마취가 깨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뭐 그 오 분의 시술 속도가 조금 단축된 거에 의해서 좀 통증이 조금 덜하게 느껴지려나? 이게 마취가 깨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뭐 그런 의미에서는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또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handpiece의 무게도 좀 감소했어요. 그리고 진동도 좀 줄었어요. 그러니까 시술자가 느끼기에 눌렀을 때 경쾌하고 좀 가볍게 이제 샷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술자한테도 좀 피로감이 좀 덜하죠. 육백 번을 눌러야 되는데 옛날에는 좀 무겁고 handpiece 자체가 좀 투박해요. 그래서 이제 무게까지도 무겁다 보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서 이제 조금 뭐 어떤 부위를 시술하느냐에 따라서 좀 피로감이 누적되면, 또 무거우면 이게 이제 정말 정밀하게 들어가게 하는 데에는 조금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요소들이. 근데 이제 handpiece가 좀 가벼워지고, 그리고 눌렀을 때 조금 빨리 나가고, 진동도 저는 정말 줄었다고 느끼고 좀 가볍고 경쾌하다, 경쾌하다, 이게 좀 맞는 표현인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랬을 때는 이제 분명히 좀 시술자가 정밀한 시술을 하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객분들 입장에서 이제 조금 통증이 좀 줄어들었다, 같은 에너지로 하더라도 transducer, 그 소모품은 같은 걸 사용하거든요. 구형이나 신형이나 소모품은 같은 걸 사용해요. 그러면 여러 고점은 동일하게 만들어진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레벨의 에너지를 조사했을 때 동일한 수준의 열응고점이 만들어지면 구형이나 신형이나 이제 통증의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통증이 좀 줄었다라는 피드백이 조금 있다고 해요. 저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이 장비를 사용하시는 분들, 원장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그게 대체 왜 그럴까? 에너지를 좀 더 균질하게 초음파를 발생시키는 장치가 좀 정밀해졌는지? 뭐 그건 확실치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떤 자료 같은 걸 받은 건 없거든요. 아니면 마취 크림을 도포하고 나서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시술 시간이 조금이라도 짧아지긴 하다 보니까 마취 크림이 조금 더 유효할 때 했기 때문에 이게 약간 그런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게 침투 깊이에 따라서 통증 양상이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깊게 들어가는 handpiece 사 점 오 팁 같은 경우에는 뭐 통증이 있기는 하지만 조금 둔탁한 느낌의 통증이고요. 좀 더 얕게 들어가는 그 transducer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날카로운 양상의 통증이 느껴지거든요. 좀 더 얕은 쪽을 자극하는 그 통증이 마취 크림을 원래 오래 발랐을 때는 조금 덜하기는 하거든요. 그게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계 켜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옛날에는 기계 버튼을 누르고 나면 전원 버튼을 이게 들어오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좀 더 빨라졌고요. 뭐 한 두 배 정도 빨라졌다고 하는데 사실 기계를 제가 키진 않기 때문에 저는 그 항목에 대해서는 체감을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울쎄라를 살이 많은 사람은 적합하고 뭐 마르신 분들은 하면 안 되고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통해서 마르신 분이든 뭐 살이 좀 있으신 분이든 필요한 부분에 적합한 뭐 transducer를 사용해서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되면 뭐 더 꺼지거나 패이거나 그런 일이 이렇게 일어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울쎄라를 하고 나서 볼이 패였어요, 이런 얘기가 있는 이유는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 아니면 잘못된 트랜스듀서를 사용해서 잘못된 팁을 사용해서 너무 깊게 에너지를 뭐 많이 과도하게 조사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사실 있는 거거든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실 방법은 똑같은 획일적인 어떤 사람이 오든지 간에 똑같은 방식으로 시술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얼굴을 잘 보고 이분은 뭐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디자인을 통해서 이제 샷수라든지 그 에너지 세기라든지 어떤 transducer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조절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안쪽에 있는 구조물들을 좀 더 자세히 잘 관찰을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신형 울쎄라피 프라임이 가지는 어떤 의미는 그런 구조물을 좀 더 잘 관찰을 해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시술을 할 때 정말 안쪽에 있는 구조물을 잘 관찰해서 환자 맞춤 시술을 해라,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제조사 입장에서도 이미 되게 오랫동안 이제 검증이 된 뭐 시술 속도 같은 것들도 그렇고요, 검증된 어떤 프로토콜을 갑자기 시술 속도를 빠르게 한다거나 해서 이제 좀 바꿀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 시술 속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너무 빠르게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울쎄라라는 게 강점이 그 안쪽에 있는 구조물을 보면서 조금 꼼꼼히 시술을 개인 맞춤으로 하세요라는 메시지를 기계 자체가 담고 있는 건데, 빠르게 빠르게 획일적으로 시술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뭐 결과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구형 장비가 같은 transducer를 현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신형 장비가 아니지만 그러니까 구형 장비를 사용하더라도 정말 디자인도 잘하고 경험이 많으신 분께서 이제 안쪽의 구조물을 잘 보면서 맞춤 시술을 하시면 신형 장비보다 시술 결과가 더 좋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형 울쎄라가 이제 어떻게 보면 큰 변화가 없이 이렇게 출시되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신형 울쎄라는 흰색이에요. 흰색. 흰색입니다. handpiece도 흰색입니다. 근데 이제 구형 울쎄라는 약간 회색이었거든요. 근데 transducer도 회색이에요. 구형 울쎄라의 transducer를 신형에서도 그대로 쓰기 때문에 여기다가 흰색 transducer를 끼면 되게 깔맞춤이 안 되어 있어요. 팁을 제가 한번 껴볼게요. handpiece는 흰색이고요. 이 transducer는 구형을 쓰기 때문에 회색입니다. 장착을 해볼게요, 제가. 굉장히 구려 보여요. 예, 회색이고 이거 흰색이거든요. 깔맞춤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언젠가 기능이 개량된, 성능이 개선된 신형 transducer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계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게 예쁘진 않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